도진아! 도진! 정도진 많이 뛰어야 돼!
자, 8강 경기 유스코칭이랑 통영JB 선추 JB가 합니다. 자, 민준이가 자, 먼 처음부터 바로 줘.
돌았어. 좋은데.
그렇지. 그렇지. 그 패스. 자, 몸에서 밀리네요.
가자. 가.
자, 민준이가 한번 잡고 때려도 되겠다.
내려.
어디까지 들어갈래? 길다. Cutback.
정도진! 정도진! 네가 뺏어와 이거!
야, 볼 준비 잘해라.
네가 가야 돼!
내려가. 가. 가.
전화 크게!
가.
전환! 오케이! 오케이!
정현이.
정도진! 정도진! 정도진!
받자. 아, 받자.
오케이! 솔로 솔로! 네가 해! 네가 해!
나와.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good, good! 도진! 정도진! 생각이 더 빨라야 돼!
뭐야, 졸라타이야. 졸라타이야. 참 패션 잘하. 준수야, 볼 잡지 말고, 이씨. 볼을 잘 잡으라고.
넘었다. 자, 침착하게 여성아. 그렇지.
돌아, 돌아. 머리. 자, 하나, 머리.
그렇지.
하나가.
잘 잡아줘야지.
나로.
아, keeping이 좋고 패스 연결이 좋다. 자, 유성이가 잘 잡아야 된다. 그렇지. 유성아, 패스 날리네요. 서브키퍼. 자, 11분이 자, 게임 메이커처럼 가운데서 피지컬 좋네요.
가요.
잘 잡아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케이!
자, 거기서 끊어야지. 안다, 끊어야지. 나이스.
준이! 정도진! 바꿔! 준이 정도진 바꿔! 정도진 준이! 정도진! 미드필더에서 많이 뛰어야 돼! 송민! 송민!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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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오케이! 정도진! 많이 뛰어야 돼! 안 뛰어진다! 가민 준비, 송민! 송민! 송민 준비!
그렇죠. 밀고 나가야지. 밀고 나가야지. 자, 벌려주고, 벌려주고, 벌려주고. 자, 준서가 벌려주고. 앞에 투. 자, 준서한테 앞에 투. 투. 그렇죠. 공간 good 패스.
그렇지, 민준이가.
잘했어. 자, 살려야 되겠는데, 살려야 되겠는데. 자, 살렸네요, 일단. 일단 살리고, 주고, 아웃. 아.
민준이 잘해, 괜찮아, 괜찮아. 앞에서 봐, 앞, 사랑이 앞이다. 야! 괜찮아. 사랑이, 사랑이.
네가 위에서 달라 해.
이때는 안에 들어가, 안에 들어가. 야, 앞에 안 와! 안 와! 안으라고. 한 번에! 한 번에!
그렇지. 자, 동해볼. 자, 침착하게. 여성이가. 들어간다, 들어간다.
가자.
에이, 끝까지. 집중해야지. 자, 동영. 첫 번째. 코너킥.
자, 하랑! 안쪽! 저기요! 네, 올라가지 마, 저기. 놔둬, 그냥. 하랑! 안으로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형쌤, 오케이 네가 해.
하랑, 뒤 봐. 하랑, 나가. 내려가. 아, 한 번에.
튀어나오는 거.
내려가.
준이, 준이 밑에도 내려가.
야, 준수 내려가.
더 높여야 돼.
준이야, 너무 올라가 있으면 안 돼. 미리 미리 올라가 있으면 안 돼.
먼저 끊었고, 침착하게 유성이하고.
너!
자, 슛인가요? 자, 슛 날아갑니다.
준이, 준이. 비율을 너무 올라가 있다가 밑에 떨어지면 안 되고 50% 50대 지켜야 돼.
민준아, 잡아. 패싱하고 하다가 누나한테 하라는 네가 혼자 하라고. 야, 패스하게 만들어. 자, 내리고, 내리고. 정현이 어디서 방문어? 정현이.
넘었다.
아, 이거
<clears throat> 그렇지. 효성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줘.
그렇지. 그 패스. 자, 올려줘야지. 다시. 자.
줘. 아,
아, 그렇게 주면 안 되지. 아, 그 역습이다. 역습 끊어야지. 끊어야지. 그렇죠. 그렇죠. 민준아, 침착하게. 자, 민준이가 가라.
해봐, 만들어봐.
자, 만들어주고, 원투. 자, 원투.
빨리 줘라.
뭐 하는데? 아우.
아, 내려가라, 빨리.
아이고, 그 패스의 슛이야. 사람을.
아!
안 된다.
민준이 안 올라, 끝까지. 야! 야!
그렇지. 자, 침착하게. 효성아, 침착하게. 자, 없다, 없다. 주고, 원투. 그렇지. 마무리. 자, 그렇죠.
올려! 올려봐!
그렇지. 오케이. 아, 그죠. 걸렸다. 7번 걸렸다. 자, 카트 잘라, 잘라, 잘라. 아, 자, 민주를 못 따라가네. 아무도 왜 안 뛰냐?
오케이!
자, 뛰어라.
성현이 뭐 하는데?
뭐 뛰어? 아이들 안 뛰고 뭐 하고 있습니까?
아, 지랄을 해라.
아니, no no no.
민지 내려가! 야, 박성현이, 뭐하노?
심희재, 터치 너무 많이 길었어.
가비, 가비.
아, 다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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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빈. 다빈, 다빈.
준이?
야!
아, 준이가 자신 있어.
앞에 세 명만 서!
이준이 자신 있으면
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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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라!
야, 이준이!
준이 자신 있으면 하래.
야, 정다빈! 발등으로. 아, 정다빈!
야, 박성현이, 너 겁내고 해라.
자, 첫 번째
오케이, 뭐, 이준이.
슈팅 느낌 나왔습니다.
이준이, 살짝 내려와.
자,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네 거야. 고, 1.
자, 침착하게.
아, 그래. 아, 이런 거 안 된다, 안 하나.
아,
오케이. 공격아, 공격아! 같이 가, 준이!
자,
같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야, 민주, 여기다가 좀 2대1을 해라.
예,
새끼 하지 말고 힘들게. 어? 저기서 하라고, 씨. 여기, 야, 여기서 2대1 편하게. 야, 여기 나와, 사이드 나와. 안 들어가, 앞에 보고 들어가.
오케이, 원준이 올라가.
앞에 보고 들어가.
원준이 내려줘, 지금.
내려가, 내려가. 앞에 보고 들어가.
밀어내, 밀어내. 자,
에이!
원준아, 위에, 원준아.
앞에 보고 밑에 들어가지 마.
원준아, 위에서 해줘야 돼, 알겠지?
야, 네 거야, 네 거야.
그렇죠.
발 대주고 패스해줘.
자, 잘 잡아놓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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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들어가 주지.
원준아, 1번, 1번.
나와 있다. 때릴 순간에 들어가라.
자, 돌아 들어갔죠.
준이 너무 위에 배치하지
자, 이겨내.
아,
말라니까.
이겨내봐.
야.
하준, 그렇게 쉽게 나가자, 쉽게. 준호, 계속 빠르니까 안으로 치고 들어오잖아. 너가 안으로 가줘야 돼. 봐봐, 지금도.
넘었다.
한 번 더!
현우, 뒷준비!
아이씨!
그냥 내려! 내려, 내려. 너 거야, 이제 너 거야.
야, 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와!
봐봐.
와! 슛 좋았습니다. 와, 하율이가 나이스 펀칭.
하나 막았다.
아. 자, 코너킥 올라갑니다.
박성현이!
재준아, 계속 지금처럼.
어, 빨리 움직여, 지금. 이거 미드필더야, 미드필더야.
예.
영호다.
민준아, 민준아.
예준아.
코너킥 할 때 뒤로 나와야지. 네가 앞에 갈 이유가 뭐 있어?
전반전 끝나고 주심한테 저쪽에서 지도 주라고 물어봐.
내려서 압박하지 마. 알겠지?
저런 거 몰라?
니거야.
괜찮아, 일어나봐.
아,
시민재 이게 누르면 안 되지. 눌러야지.
야, 뭐하냐? 안 내려가고. 야, 준수, 볼 좀 잘 잡아봐라.
의욕이 없는 거야.
원준이 거야, 원준 싸우고. 가, 원준이 가. 나는 한 번에. 예준아, 너가 밑에서 너무 내려가 있으면 안 돼.
침착하게.
네가 해봐. 해.
그냥 버려.
해.
저, 쓰러져, 쓰러져, 쓰러져. 그렇지, 그 패스.
뒤에서 그냥 부딪히지 말고,
역시 효. 자, 마무리해라.
몸을 부딪히지 말고 볼을 내. 볼을 부딪혀, 알겠지?
아, 조성이 가운데서 잘 패스해주는데 마무리까지 연결. 아쉽네요.
체크. 예준 한 명씩. 오케이.
자, 그렇지, 침착하게 연결. 침착하게 잘 잡고 여유롭게. 자, 그렇죠.
땡겨, 원준 땡겨.
아, 어성아, 어성아.
아, 어서, 그렇지. 나이스 컷.
어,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승현, 승현, 승현. 골 쪽으로 계속 움직여줘야 돼, 알겠지? 내려, 내려, 승현, 내려, 내려.
왜 자꾸 올라가려고 해?
아니야, 아니야, 예준, 예준 내려, 내려. 승현 내려줘, 승현 내려줘.
선생님, 그 좀 뒤에서 찍죠?
준호, 잘했어. 원준, 잘 잡고.
그 아이들 그 라인인데. 예, 유스코칭. 선생님.
다시, 쉬운 거.
유스코칭 선생님.
Good.
네?
원준아, 원준아, 잘했어. 잘했는데 줄 건지 슈팅할 건지 확실하게만 해줘.
그 좀 뒤에서 그 라인이잖아요. 그 아이들 위험한데.
예준! 예준! 너 볼만 보지 마! 마음서 한 번 해야, 한 번 해야, 나가! 원준 돌려! 그렇지! 한 번 더. 나가면서 컷! Good. 가봐. 너 1대1 해봐. 가! 가, 눌러! 원준! 원준아, 빨리 책임져야 돼, 빨리! 준호! 앞에서 빨리 줘! 오케이, 다시. 준호 오줌 받아. 예? 원준아, 주권 빨리 줘야 돼. 넘겨. 승희 안으로, 또 안으로, 안으로. 해.
하노.
가, 가, 가.
원절, 원절, 원절.
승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오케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터치 길다, 터치 길다. 오. 자, 괜찮아. 아이, 안 잘라도 되는데.
야, 괜찮아.
야야야, 안성, 안 밀어. 킥 때릴 거야. 좁히라고 때리라고 임마. 야, 몇 번째야? 몇 번째냐고? 하준, 하준.
괜찮아.
그도 가운데.
자,
짧아.
민준이 아파하네요.
돼, 안 돼?
서 나이스 킵. 근호! 뭐 하는 거야? 그냥 앞으로 나가.
돼, 안 돼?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조용히 가운데 들어와.
뒤에 멘트 봐, 멘트 체크.
괜찮아.
또 4번. 또 4번.
저기 안에 들어와. 야, 너 일로.
나 한명 나와. 이겨줘야 돼, 이겨줘야 돼.
야.
오케이.
야.
야, 멘트 봐야지. 안성민 멘트. 안성민 봐, 안성민.
야.
아니 뭐해? 야야야야, 서준혁, 서준혁. 서준혁 잡아. 최영규 내려가.
니 왜 앉아?
오케이, 안성민. 안성민. 라인까지, 라인까지. 오케이, 현진군. 얘들아, 멘트도 쓰자. 우리가 먼저 들어가줘야 돼. 멘트, 또 멘트. 또 멘트. 또. 뒤에 멘트 비잖아. 먼저 움직여. 에이. 여유. 못 때리게 나가줘야 돼. 못 때리게. 한 명씩.
원성아! 내 이름 뭐야? 강, 이거 빨리. 자, 들어가.
승열.
야, 야, 가운데 가.
나가줘, 나가줘 그냥.
자, 다시 가.
원준이 줘. 원준 공간에다가.
빨리 가. 나 뒤에 있잖아.
줘, 가.
아!
가자.
때려!
어, 지금 올라가.
아!
빨리 올라가. 또 빨리 올라가.
잘라! 하나, 하나,
원준 머리, 원준 머리. 그렇지.
한 번에!
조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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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에이, 이거 이렇게.
이거,
그렇지.
그렇지, 연결.
아, 아유.
마무리야.
아, 그렇지.
에이.
아, 원성이밖에 없다. 끝까지. 자, 침착하게. 그렇지. 자, 원성이 주고. 자, 마무리. 그렇지. 아, 그래.
나와! 성현이! 한 번에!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 하나 더 어떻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가 나와. 그렇지.
오케이. 가지 말고.
연결. 오케이, 니코. 에이, 에이, 에이. 솔로, 솔로.
아, 민준 좋아.
가온이 움직여. 다 움직여. 그래. 연습.
아이고.
앞에 준현, 준현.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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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에이.
어.
아무도 안 들어가.
아,
안 그래.
시운해 주라고 시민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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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늦어.
Good!
그렇지.
Good, 효성이.
나이스!
교! 교!
잘했어.
나와서 나와서.
야, 나가야 돼. 알아.
땡겨가 원준 땡겨가.
알아.
벌려 그러면 빨리 벌려 빨리 벌려.
가!
강하게 강하게 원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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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 가! 그렇지.
에이.
다운. 예.
그렇지 원준이 가봐. 또 세컨 보고 예준아 밀잖아 지금 계속. 하준 하준 쉬운 거. 앞에 움직임 위에 움직임. 가. 또 왔다. 원준 원준 계속 볼 잡아줘 계속.
야, 미리 잡아. 하나가, 하나가, 하나가. 준수가 가. 준수가 하나 어디 가노? 잘라. 그렇지. 예.
오케이.
나. 그렇지.
넘었다.
아, 넣었다.
넘었다. 한 번 더.
아, 효성이 좋아. 좀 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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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주고. 아이.
아.
오케이. good, good, 나오면서.
하나, 하나 뒤에.
침투 침투. 오케이 가지마.
어.
아, 괜찮아. 쟤는 하면서.
어허, 어허.
아니야, 좀 더 강하게.
야, 준수야. 되는 거 안 되는 거 봐, 물어봐. 돼, 안 되는 거 물어봐.
오케이. 현진아, 양현진, 감독님이 주문하는 걸 바로 받아. 원준, 손발 잡으면 가운데 들어가줘.
일난다. 100% 일난다.
수호도 같이 들어가줘.
오케이. 심한 거 아니라. 쟤는 살 대도 엄살이라.
지금 일로 와.
경혁아, 빨리 일어나라.
준이, 이준이, 백.
알아?
에이, 누구 주는 거야?
미리 안 가도, 미리 안 가도 돼. 야, 준수야. 뒤에.
야, 준이, 센터, 센터.
아, 야, 올려. 준수 올려. 야, 민준이. 얘 잡아야지. 올려. 야, 올리라고. 맞자. 그래, 또. 준수 바로. 준수야. 야, 어서, 어서. 야, 나와. 그렇지.
패시.
그래, 또, 민수.
Good. Good, good. 그렇지.
가.
자, 짧았네요.
또, 어서.
아, 너무. 자, 한 방에 먹으면 안 된다. 한 방에 먹으면 안 된다.
나와. 나와, 계속. 가.
윤이 공간.
또, 가.
준수야, 뛰어줘야지. 뛰어줘.
나와, 준수.
준수야, 막아줘야지. 앞에서 막아줘.
가. 잘라. 그래.
그렇지, 막아줘야지.
또.
수호야,
나와.
막아줘야지, 막아줘야지.
반대쪽 가지마. 여기서 마무리해야 돼. 자, 넘었다.
아, 그거 하고 있냐.
가자, 원준.
아.
아, 뒤에 태클 왜 들어가니,
가봐, 끝까지 가봐, 끝까지 가봐.
야! 야!
야, 유리, 선유, 빨리 내려가 있으라고.
민준아! 민준이게! 오케이. 민준아! 요성이 알 들어가야지.
아, 전성민.
요성! 요성이 나와, 앞에.
앞으로.
그렇지.
가봐. 골 쪽으로 당겨줘 다. 준이야, 공간.
요성이 나와!
성호 내려와줘.
지금 또 파티하니까 좀 기다려.
원준아, 더 당겨. 근호 더 올려. 근호 올려. 올려줘야 돼, 올려줘야 돼.
전성민 준비해.
예준 서클.
머리! 아! 나! 아이, 가! 북쳐! 그래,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북쳐, 투! 그렇지!
원준이 나머지 내려줘.
아들 잡아라.
내려줘야 돼.
가가.
야, 하랑이 가. 하지마, 하랑이. 하랑이
근호야.
내려와.
수! 아, 지금 계속 얘기하잖아. 네. 거기 일어나! 근호야, 근호가 가운데로 당겨가지 말고 사이드로 가.
민준아!
아, 진짜.
준수가. 준수.
안 뛰고 뭐하냐?
준수.
아, 끊어.
가.
저 이거 여기 없냐?
서. 하랑아, 하랑아. 그렇지.
간다.
투. 헤디, 투. 에이.
자, 아, 찾아줘라.
투. 아, 뛰어라 봐.
아.
바로 근호가 벌려. 또 벌려.
나와. 가.
벌려. 앞으로 치다가 치다가 가. 보고 보고. 반대도 있다. 반대도.
준비. 나가야 돼. 네. 연결, 연결. 연결 앞에 유리. 돌아, 돌아, 돌아.
예준아, 예준이 내려줘. 예준아, 지금 너 자리 싸움다.
빨리 가, 빨리 가.
예준!
알 들어와.
가운데에서 뭐해 지금?
빨리 가.
약간 다치고 다치고.
올라가, 또 올라가.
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또. 나가.
승호 출발, 승호 출발.
빨리.
승호 출발.
전반 1대1이고요.